안녕하세요. 신박사의 현장왔슈 신범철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두가 힘든 시기에 천안에서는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까지 검출돼 천안시를 비롯한 방역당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저기 멀리 바라다 보이는 곳이 봉강천인데요. 바로 저곳에서 지난 이십일일 야생 철새 분변을 통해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현재 하천 출입을 통제해야 하기 때문에 현장에는 직접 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올가을 들어 국내 처음으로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발생한 것인데요. 지난 이천십팔 년 이월 아산 곡교천에서 검출된 이후 이 년 팔 개월 만에 첫 사례라고 합니다. 천안시는 즉각적인 방역 활동에 돌입했는데요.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천안시청을 찾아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이곳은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 방지를 위한 사령탑이라고 할 수 있는 천안시청 축산과입니다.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서 인플루엔자 항원까지 검출되어서 정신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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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상황 좀 설명해 주십시오.
어, 우리 천안에서 지난 시월 이십일일 날 풍세 봉강천에서 올겨울 국내 처음으로 에이치 파이브 엔 에잇형 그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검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발생 지점 바로 인근에 양계장이 밀집되어 있어서 우리 천안시에서는 그 야생 철새 분변에서 농장으로 전파되지 않도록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럼 현재 방역 조치도 취하고 있을 텐데 그 방역 상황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요?
네, 저희가 지금 분변 발생 지역 반경 십 킬로미터 내 그 전업농가 소규모 농가 약 한 백이십일 호, 그리고 사육 규모로는 약 한 백팔십팔만 삼천 수에 대해서는 이미 이제 이동 금지 명령을 내렸고요.
예.
저희가 이제 방역차와 드론, 그리고 이제 광역 살포 차량을 동원해서 그 하천 전 지역과 그리고 이제 양계농장 입구, 그리고 이제 인근 도로에 직접 소독약을 지금 투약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그 범위가 상당히 넓을 텐데 요즘 정말 바쁘시겠네요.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또 야생조류가 이쪽 지역에 접근하는 것도 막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지금 이제 겨울철이라서 지금 이제 풍세천에는 약 한 삼천 마리의 겨울 철새들이 와 있는데요. 저희들이 철새 차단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우리 천안시에서는 이제 약 한 올 겨울 삼억 오천만의 예산을 들여가지고 레이저 총을 이용해서 철새 퇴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울러 이제 인근 그 농경지에 대해서는 그 농가리와 밭갈이를 실시해서 철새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였고요.
음.
또한 지난 월요일에 그 발생 지역 한 팔백 미터 상류에 그 취수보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문을 전만 그 개방을 해서 혹시 모래톱의 분변이 전부 그 휩쓸려 떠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예. 예. 조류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됨에 따라 가장 긴장하고 있을 분들은 바로 조류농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농장주 한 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려 했는데 외부인의 접촉을 피하고 계셔서 전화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류인플루엔자 항원 검출 소식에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어떤 심정이신가요?
어, 일단은 그 갑작스럽게 너무 빨리 그 고병원성이 나와서 많이 긴장하고 또 저희가 방역할 수 있는 모든 부분들을 예, 다 하고 있습니다. 그, 그렇게. 예.
예, 예. 아, 이렇게 직접 만나시지 않고 접촉을 피하면서 전화 인터뷰를 진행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아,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예.
지금 가축 이동 제한 조치 중이죠?
예, 예.
예, 불편한 점이 무엇인가요?
지금 새로 이제 입식을 병아리 같은 게 들어오려고 하는 농장들도 있는데요. 지금 계획을 다 세워놓고 이제 사료나 모든 것들을 준비를 세팅을 해놨는데 이제 병아리나 이런 것들이 못 들어오다 보니까 뭐 두 손 두 발 다 들고 그냥 기다리는 입장이고 좀 답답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끝으로 방역당국이나 시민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조류인플루엔자가 많이 발생을 했고 지금도 하천 앞에서 나왔지만 그 농가들은 진짜 어떻게 보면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 이거를 무조건 막아야 된다는 그 각오로 지금, 지금도 뭐 최선을 다하고 방역에 열중하고 또한 뭐 되도록이면 진짜 외출이나 약속을 뭐 잡지도 않고 거기서 이제 농장에서만 지금 그 방어를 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게 뭐 조류인플루엔자가 뭐 빨리 이제 사라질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고 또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 여러분들께서나 뭐 좀 안심하고 뭐 계란을 뭐 섭취하는 데 있어서 좀 거부감 없이 이 계란을 잘 이렇게 좀 <laughs> 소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아무쪼록 이 조류인플루엔자 위기를 방역당국과 함께 잘 극복해 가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축산시설 방문을 좀 자제하여 주시고요. 다음에 이제 하천에 낚시객들이 종종 있는데 좀 그 위험 지역에서 낚시 행위를 금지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고요. 또 이제 축산 농가에서도 좀 외부인 출입을 차단하여 주시고 들어오는 차량에 대해서는 꼼꼼하게 꼭 소독을 실시해 줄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올해 연초부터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며 지구촌 곳곳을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는 잘 구축된 의료 및 방역 시스템으로 선방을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긴장의 끈을 놓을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 대처만으로도 벅찬 상황인데 이제는 각종 전염병이 창궐해 이중고를 겪고 있는 상황인데요. 올 들어 첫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 검출 사례가 발생한 천안 지역 역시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천안시청 축산과장도 이야기했듯 이제는 누가 한 사람의 힘만으로 이 전염병을 물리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기관에서는 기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조류인플루엔자 확산 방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만큼 시민들도 적극적인 동참으로 힘을 보태야 할 것 같습니다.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하천 출입과 축산농장 방문을 자제해달라는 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천안시는 현재 코로나십구 상황도 잘 대처하고 있는 만큼 조류인플루엔자 항원 검출이라는 위기 상황도 잘 극복해 나가리라 믿습니다. 신박사의 현장왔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